안녕하세요. 이십 대 후반 미혼 여자입니다. 위로 오빠가 한 명 있는데 새언니와 반반 결혼을 했습니다. 새언니네 집에서 보태줄 수 없으니 시댁 도움도 받을 수 없다 거절해서 양가 도움 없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이 여유가 있는 편이라 오빠가 사서 고생하는 걸 보며 답답해 하셨지만 본인들의 선택이니 내색 안 하고 그러라 하셨었죠. 저희 부모님은 자기 주관이 확실한 며느리가 혹시라도 당신들 때문에 기분이 상해 둘이 싸움이라도 날까 싶어 눈치를 보며 살았습니다. 해서 식사 한번 같이 하자는 얘기조차 먼저 못하셨네요. 새언니가 저희 집에 오면 티나게 불편해하고 눈치를 봤거든요. 그러다 결혼하고 일 년 반 정도가 됐을 때였나? 오빠가 다 같이 가족여행을 가자 하더라고요. 당시 저는 일이 있어 가지 못하는 상황이라 부모님과 오빠네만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오빠가 추진한 거라 여행지며 숙박시설이며 전부 다 오빠네가 예약을 하게 되었는데 엄마가 용돈을 넉넉히 줄 테니 부담 갖지 말고 좋은 곳으로 잡으라 하셨습니다. 당시 새언니가 불편해할까 싶어 차를 따로 타고 가자 했었지만 오빠가 굳이 우겨대서 한 차를 타고 가기로 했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여행 당일이 돼서 아침 일찍 부모님 집 앞에 오빠와 새언니가 부모님을 모시러 왔는데 뭔가 분위기가 미묘하게 이상했답니다. 오다가 싸웠나 싶어 그냥 모른 척하고 차에 타고 난 후 엄마가 준비한 봉투를 꺼내서 새언니에게 주셨답니다. 그러고는 여행 준비하느라 고생했을 테니 이 돈 보태서 같이 맛있는 거 사 먹자 하고 말씀하셨대요. 봉투에는 이백을 넣었다 하셨고요. 그걸 보고 새언니가 화들짝 놀라며 계속 됐다고 손사래를 치는데 무안할 정도로 끝까지 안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이러면 마음이 불편해서 내가 못 놀아 하고 말씀하시니 운전하던 오빠가 손을 내밀며 받아갔답니다. 새언니는 뭔가 얼어있고 계속 눈치만 보고 오빠도 아닌 척하고 있지만 불편해 보였다 하시더군요. 근데 그날 밤에 자려는데 새언니가 방문을 노크하더니 엄마가 준 봉투를 다시 내밀며 그랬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준비한 여행인데 이런 거 주시지 마세요. 언니의 언행에 뭔가 모르게 지독하다는 생각이 들어 짜증이 났지만 어쩔 수 없이 봉투를 다시 받으셨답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 밥을 사려는데 밥도 못 사게 하더라네요. 엄마는 그렇게 내내 불편함 속에서 여행을 하고 돌아오셨고 이후 숨막힌다는 생각에 다시는 같이 여행을 못 가겠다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듣고 오빠한테 무슨 일인가 물어보고 싶었지만 혹시나 싸움이 될까 싶어 꾹 참았었네요. 근데 이후 오빠가 또 갑자기 한 달에 한 번씩 가족 식사를 하자고 하네요. 그땐 저도 따라갔는데 비싼 한우집을 예약했길래 식사가 마무리될 때쯤 엄마가 몰래 돈을 내셨습니다. 그랬더니 새언니가 또 엄마 계좌로 돈을 보냈다 하더라고요. 사실 식사하는 내내 저도 느끼긴 했습니다. 뭔가 콕 집어 말하기에는 애매하게 불편한 분위기라고 해야 하나요? 밥도 안 넘어가고 가시방석이 따로 없더라고요. 새언니가 과하게 눈치 보는 게 눈에 보였거든요. 그러지 말라고 해도 일어나서 찌개 뜨고 이것저것 챙겨대기에 엄마도 같이 일어나니 그제서야 앉는가 하면 고기도 직접 구우려고 했습니다. 해서 일하시는 분들이 더 잘하실 거라고 말렸었네요. 그 와중에 오빠는 뭔가 화난 사람 같았고요. 근데 그날 저녁 돈도 다시 보내왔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오빠한테 점심시간에 좀 만나자고 했습니다. 다른 회사지만 근처거든요. 아무튼 오빠를 만나자마자 대체 무슨 일이기에 여행도 식사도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고 분위기가 왜 그러냐고 따졌습니다. 둘이 싸우기라도 한 거냐고요. 그랬더니 새언니가 결혼을 하고 난 후 식사에 여행 등등 틈만 나면 친정 식구들과 함께 보내려고 했었답니다. 오빠는 그때마다 본인이 잘하면 새언니도 시댁에 잘하겠지 싶어 아들같이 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한참 흐르고 난 후 오빠는 우리 친정 식구들이랑 잘 어울리고 편해하잖아. 근데 나는 시댁이 불편하니 우리 가족들과 자주 함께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런 말이 돌아왔답니다. 그 말에 어이가 없어 나도 오래 함께한 내 식구가 편하지 어떻게 너희 집 식구가 더 편하겠어. 라고 말하면서 이 문제로 정말 심각하게 싸웠답니다.
우라가 치밀고 양보할 수 없는 문제라 생각했기에 냉정기간이 좀 길어졌는데 그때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장인어른과 장모님까지 오셔서 좋게 좋게 말씀을 하셨다네요. 근데 결국 결론을 들어보면 자기 딸이 낯가림이 심하니 오빠가 이해하라는 말이었답니다. 거기서 오빠 마음이 더 차게 식었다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새언니가 미안해. 내 생각이 짧았어. 하고 사과를 해오기에 본가 식구들과 여행이며 식사 자리를 만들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새언니가 처음이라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 상황은 대충 이해가 되긴 했었지만 궁금한 게 있어 물어봤네요. 근데 새언니는 엄마가 주는 돈을 왜 그렇게까지 거절하는 거야? 엄마가 너무 무안하고 불편하다더라. 제 말에 오빠가 하는 말이 새언니 친정 식구들을 만나게 되면 늘 오빠네가 다 냈다 하더군요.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 것 같다며 오빠도 새언니한테 돈을 다시 돌려드리지 말라고 했었지만 소용이 없답니다. 그래서 양가에 그렇게 돈 들어가는 게 감당이 되냐 물었더니 오빠도 그게 불만이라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내다 보면 새언니도 뭔가 느끼고 정신 차리겠지 싶어 지켜보는 중이라고 하네요. 처음에는 화가 나서 앞으로 그런 불편한 상황을 만들지 말라고 한마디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야기를 듣고 나니 오빠를 도와서 같이 장단을 맞춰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둘이 알아서 하고 우리한테 이러지 말라고 해야 하는 건지 헷갈립니다. 거기다 오빠가 부모님한테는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해서 더 고민이 되는 것 같네요. 엄마 아빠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불안해하시며 저한테 계속 물어보고 계신 상황이고요. 이 일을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오빠가 잘하고 있는데 뭘 그래요? 그냥 얻어먹고 여행 다니고 하세요. 부모님께도 이야기해서 합세하시고요. 요즘 여성분들 결혼하면 반반 소리하면서 친정만 챙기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위 노릇만 강요하고 남편을 쥐고 흔들려는 분들이 많아요. 오빠가 똑소리나게 잘하고 있는 겁니다. 반반이면 전부 다 반반해야죠. 부모님께 돈 절대 주지 말라고 하세요.
두 번째, 오빠 말대로 그냥 냅두세요. 지금 결론으로 가는 과정이니까요. 저렇게 시어른들이 계속 친정과 차이나게 행동하는 걸 본인 눈으로 직접 보고 느껴야 부끄러움도 염치도 알고 오빠분한테 함부로 억지 부리지 못합니다. 한 곳만 다닐 땐 몰라도 같이 다니다 보면 누가 봐도 지네 집이 이상하다 생각할 겁니다. 세 번째, 반반 결혼에 돈은 절대 안 받겠다는 걸 보고 결말을 예상했는데 역시나네요. 자기 집엔 주고 싶은데 자기 집만 주고 시댁에선 받기만 하니 눈치가 보여서 기어코 안 받는 거죠. 성격을 핑계대며 혼자 친정만 만나는 건 상관없지만 남편까지 끌고 다니면서 친정만 챙기겠다니요. 생각이 어찌 저리 짧을까요? 이거 안 고쳐지면 결혼 생활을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긴 합니다. 반반이 안 되는 게 결혼 생활입니다. 무 자르듯이 똑같이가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서로 노력을 해야 하는 거죠. 근데 저런 식이면 싸움만 날 뿐입니다. 네 번째, 지는 낯가리니까 시댁은 안 가고 친정만 자주 가자는 것부터가 개 이기적인 겁니다. 남편이 처가에 가서 잘 맞춰주니 처가가 마냥 편해 보였나 봐요. 다 노력하는 거지. 이기적인 것들은 왜 지한테만 관대하고 노력하는 사람의 노력은 대수롭지 않게 여길까요? 근데 그 새언니 진심 양아치 근성이 강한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둘만 알지 말고 이런 상황을 부모님하고도 다 공유하세요. 그리고 새언니 혼자 불편하든 낯가리든 지랄을 하던 냅두시고 부모님하고 오빠 쓴이만 재미나게 놀아요. 물론 앞에서 오빠가 돈 다 내고 뒤로는 돈을 오빠한테 주시고요. 새언니가 기싸움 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냥 양아치 그 자체예요. 저런 사람들은 지가 지발에 자빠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오빠도 친정에 가서 낯가리고 불편하게 행동하라고 하세요. 지도 똑같이 당해보면 뭔가 느낄 거니까요. 그럼에도 변하지 않는다면 아이 없을 때 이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